돼지곱창 야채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맛내기 어렵지 않아요. 양배추와 양파를 준비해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게 썰어주시고요. 청홍 청양고추도 세 개 준비해서 쫑쫑 썰어주세요. 대파 반뿌리는 흰 부분을 준비해서 심지는 빼내주시고 깻잎 열 장은 반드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손질한 곱창을 준비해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시고요. 소주는 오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저는 불린 납작당면을 넣었는데 너무 맛이 좋더라고요. 뚜껑을 닫고 납작당면을 미리 익혀준 후에 건져내세요. 곱창을 이렇게 오래 볶아주셔야 부드럽고 잡내가 안 나요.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진간장과 백설탕, 소고기 다시다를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도 넣어주세요. 물엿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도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영상에 넣지 못했는데요. 후추 사분의 일 티스푼도 넣어주세요. 곱창을 충분히 볶은 후에 양념을 절반만 넣어서 볶아주세요. 곱창에 양념이 잘 볶고 나면 이제 야채를 넣어주세요. 야채를 넣어서 다시 양념을 섞어주겠습니다. 야채에도 양념이 골고루 잘 묻어나면 당면을 넣어주세요. 넓적 당면이 있으신 분들은 꼭 넣어보세요. 곱창을 두 배로 먹는 느낌이에요. 정말 맛이 있거든요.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재료는 깻잎이에요. 깻잎은 꼭 넣어주세요. 그래야 곱창에 맛있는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